네. 킹진 언니 만나러 갈 건데 만나기 전에 자그마한 빵순이를 위한 빵 선물을 조금 사가려고요. 원래 신사에 있는 케이크, 빵 케이크집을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돼서 그냥 여기 타르타르로 왔어요. 우와. 뭐 요거트 타르트? 유자 타르트, 머랭 타르트가 베스트인데 언니가 레몬을 안 좋아해서 뭐야 뭐야 베스트를 골라야 되는데? 어떡하지? 베스트로 골라볼게요. 안전빵으로. 어, 포장해주세요.
네.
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, everything you fantasize. For one moment with you, girl. I want all the lovey-dovey sex, spent out with the lovey-dovey sex. With you, I want it all. Girl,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. When I be around you, won't you give me a call? I wanna drive all night, wanna take you private jet to the sunny mountains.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, I want it all. You got it, got it, got it all.
페퍼민트티 하나씩.
Your body to your smile, want you to my own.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. Come and bring it here, 'cause I want it all. You got it all. And I just had to let you
페퍼민트티 한 잔 들고 혜화로 갑니다.
got it, got it all.
아니 웃겼지 막 그 소리. 나 무슨 소리 했지? 뭐해? 아니 깜짝 놀랐잖아. 누가 뒤에서 내 어깨에다가
어. 미친, 미친놈인 줄 알았어.
아니 언니한테 카톡 와서 답장 보내려고. 아이고.
귀여워.
아이고 오랜만이에요 킨지님. 세 달만이에요, 세 달만.
네.
아, 비와? 거친 줄 알았는데? 그쳤지?
어?
뭐야, 염색하니까 훨씬 예쁘다.
아, 그래?
완전 화사한데? 배고파 배고파.
정도면, 이 정도면
걷다 보니 신산식탁을 도착했습니다. 이 정도면 뭐야?
신선 돈 줘야 된다고.
우리 <laughs>
<laughs> 홍보대사를. 돈 주세요.
사람 많나?
저녁 시간이야, 엄청.
아 그래? 리코토. <laughs> 리코타. 언니, 어렵네요.
넌 뭐 먹을 거야?
목살도 먹고 싶고 리코타도 먹고 싶고. 언니 닭다리살 먹어보지?
응, 난 닭다리살. 여기까지 오셨으니까.
여러분, 케이크 선물을 줄 때는 꼭 잘 들고 오세요. <laughs> 아니 지하철이 내가 환승을 두 번을 했어.
그래, 알아. 먼 길이었어. 괜찮아. 언니 받은 거는 너무 좋아. 아, 이거 너무 괜찮아. 이거 어떻게 해도 그게 그러네. 진짜 괜찮아.
아니 잠깐, 아니 나도 진짜, 아니 진짜 나갔어.
아, 나는 근데 딱 받고, 아, 아, 이거 왠지 얘 모르는 것 같은데. 때보다 뭔가 좀 더 전문적이게 된 것 같네요.
저요?
네.
왜요?
전문 유튜버 된 것 같네요.
<laughs> 단호박 스프, 이거는 닭다리살, 이거는 목살.
유튜버 된 것 같네요.
왜?
<laughs> 귀여워.
먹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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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
잘 먹겠어요.
잘 먹겠습니다.
맛있지? 맛있지?
운동은 어때? 필라테스? 해줘야 돼?
죽어나.
죽어라? 언니 볼살 없어졌어.
뭐라고? 이게 언니가 필라테스 하고 집에 오잖아. 엄마가 너무 힘든가 보다. 너무 힘든가 보다. 얼굴이 필라테스 갔다 오면 쪽 빠져 있다는 거야. <laughs>
언니 볼살 없어졌어.
힘들다니까? 필라테스 힘들다고 나. 근데 이거는 시간이 진짜 훅 가. 정신없다 보면 훅 가.
피티도 훅 가. 훅 가긴 훅 가? 훅 가도 훅 가. 훅 가는데
언니 그것도 했어.
그룹 그것도
그거 피티는 어떻게? 지에스랑 좀 다른가? 근데 그것도 괜찮던데? 아씨 맛있다. 나 너 나한테 화난 줄 알았잖아. 집에 인상 써서. 그래서 아, 뭐 화, 화가 많이 났나? 그래서 좀 화가 나. 됐나?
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. 어디 갈까요? 디카페인 아메리카노? 아, 나 진짜 뭐 마시냐. 민트 블렌드티 좋아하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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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있어, 있어, 있어. 있는데? 아니, 나 솔드 아웃인 줄 알았어. 저 카페인 프리가 솔드 아웃 돼 있는 건 줄 알았어. 씨, 나 근데 좀 아까도 민트티 먹고 왔는데, 잠깐만. 어, 진짜 아무것도 안 마셨어. 언니 거. 어. 저건 내 거.
히비스커스티랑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릴게요.
네. 감사합니다. 호잇. 아, 진짜.
아, 이게 레드벨벳이구나.
네. 어때?
음, 맛있다.
맛있어?
근데 이거 빵이네, 이거는?
아, 빵이야?
응, 이건 빵이다.
아, 아, 이건 두 개만 타르트인가 보다. 먹어봐.
아우, 셔.
셔? 엄청 셔?
아유, 아유, 요거트.
아, 장난, 없- 장난 없어? 요거트가 아니고 완전 강, 강해?
아니, 아니야. 음, 어우,
<laughs>
아우, 셔.
아, 스파클링 스쿼시 괜찮네? 응? 별로 안 시다.
괜찮아?
구스베리 그놈의 새끼보다 훨씬 낫다. 그거 진짜 너무 심각했어. 딸기, 딸기 시루.
딸기, 딸기. 멀어지면은 멀어지잖아. 연락 안 하는 거야. 원래 성격이 있어. 근데 맛있어. 너가 안 하고 맨날 내가 다.
언니한테도 가방 선물. <laughs> 예쁘게 쓰세요. 울지 마. <laughs> 아, 여기 역각이어서 좀 이상. 육십 분 채웠다. 여러분, 이제 운동 끝나고 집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. 지금 한 시거든요? 열 시 반에 나왔는데 십 하니까 유산소 한 시간 하고 스트레칭하고 하니까 한 시여서 너무 배고파. 이거 샀어요. 그게 뭐지? 떡인가? 이게 뭔지 모르겠어. 옥수수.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야. 뒤로 가면 완전 화가 난대. 뒤로 가면 완전 화가 난대. 나도 초반에는 그 짧게 짧게 인터넷에 올라온 거 짧게 짧게 올라온 것만 보다가 그 랩노쉬에서 새로 나온 건데 미고랭 맛이랑 떡 라볶이 맛? 미, 미고랭 맛이랑 라꼬, 라볶이 맛이 있어요. 그거 다 먹었고 진짜 이게 마지막 하나 남은 그거거든요. 근데 제가 먹었을 때 그 라볶이 맛은 너무 맵고 맛있긴 한데 저는 미고랭 맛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추천 추천. 이렇게 있는데 너무 간단해. 이거 그냥 물에 잘 씻어서 이거 소스 뿌려서 먹으면 끝이거든요.
간장국수 같지 않아요? 근데 이게 양이 살짝 살짝 아쉬워서 식사로는 절대 아니고 이건 배고플 때 간식. 일 점 오 인분 정도면 딱 진짜 좋을 텐데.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뿌려주면 끝! 아, 완성! 이렇게 눌러주면서 으깨면서 익혀줄게요. 이렇게 으깨면서 거품을 싹 걷어줘야 돼요. 로스를 넣어줄 거예요. 많이 많이. 혹시 너무 많이 넣었나? 새 거였는데. 제스트를 만들고 있어요. 레몬 제스트. 저 이거 잼 이렇게 만들어서 병에다 담았어요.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두려고요. 아까 만들자마자 바로 먹어봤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내가 만들었는데 산 것보다 더 맛있어. 알룰로스를 넉넉히 넣어서 그런가? 그래서 어쨌든 내일 먹으면 더 맛있다 그래서 점성도 엄청 잘 나와서 기대돼요. 좀 아까 먹은 거 생각하면 이 정도?
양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노력이 많이 든다는 점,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점. 맛은 제가 만든 게 훨씬 맛있어요. 저 사업할까 봐요, 진짜. 진짜 내가 만든 게 훨씬 맛있어. 새우 아몬드에다가 제가 만든 딸기잼 넣어서.